박스는 내가 접어줄 테니까 포장해.
버섯 주문도 많지만 요즘은 배지 주문이 부쩍 늘었는데요. 특히 버섯을 집에서도 손쉽게 키울 수 있도록 마련한 재배 세트를 찾는 이가 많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이 뽁뽁이 잘 못 사가지고 우리 막 부서지고 이런 것도 있었잖아, 오빠.
처음에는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지.
응.
그래도 그 코로나 때문에 어려울 때 키도 만들어가지고 그래도 먹고 살았잖아.
이제 남들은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드셔가지고 그랬는데 저희는 감사하게도 고객분들이 코로나 때 어디 좀 못 다니시고 하니까
아, 그래도 집에서 키우면서 갇혀 지냈는데 이 버섯 크는 것 때문에 보고 힐링을 많이 하셨대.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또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요즘은.
그런 어르신 덕분이라도 우리가 더 열심히 해야 돼.
더 열심히 만들어요.
박스 디자인은 지원 사업을 통해 지원받아 완성을 한 것인데요. 재배만 고집하지 않은 유연한 사고 덕분에 개발된 상품입니다.
이거 몇 개인데 일단 오늘? 25개. 이건 25개.
수십 번의 시행착오 끝에 개발한 포장 방법과 박스. 손은 많이 가지만 덕분에 배지가 망가지는 경우는 줄어 배송에도 무리가 없다는데요. 운송장까지 붙여주면 택배 포장도 끝이 납니다.